배 볼록해졌어요. 도준아 바람. 뭐야 이거야? 배에서 나오는 걸 모르네.
도준아, 잘 잤어?
가.
어, 무슨 꿈 꿨어? 잘 잤어?
떨어졌어? 떨어졌다. 다시 주워줘. 주워서 올려놔야지. 옳지. 우와, 대단한데? 어? 그 뭐야? 그 뭐야? 도준아, 좀. 이거 아빠지? 누구야?
아빠.
이거는? 엄마야.
응.
엄마 아니야? 엄마 맞아. 엄마야, 엄마. 지금이랑 너무 달라? 도준이 배 호랑이. 헉! 도망쳐! 도준아. 도준아. 도준이 머리 예뻐? 어, 예뻐.
빠빠.
여보세요? 까까 맛있어?
까. 또.
떨어졌어. 도준아, 머리 누가 잘라줬어요?
뽀뽀.
오, 예뻐. 도준이 머리 예뻐.
까.
그거는 뽀로로.
까.
얘는 크롱.
까.
루피.
까.
크롱. 얘는 로보트.
까.
얘는 외계인.
까.
얘는 까까. 입력시켰어? 도준아, 어딨어?
도준아 어딨어? 어이! 야, 도준 잡아라! 도준 잡아라! 어이? 어? 없어졌다. 어? 도준이 없어. 아, 여기 있다! 도준 잡아라! 아이고, 힘들어. 도착. 도준아, 어디가? 어, 그거 무서워. 아, 꽃이랑 나무도 많네. 근데 그거 뭐예요? 손 잡아? 여기는 좀 위험한데 여기 길이 아니라서 못 들어간대. 그치? 어, 못 들어간대, 여기는. <gasps> 꽃. 맞아, 꽃이야. 꽃. 응, 다 꽃.